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Hello. 홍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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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이죠? 오랜만이죠? 진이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라이브 방송을 켰습니다. 안녕하세요. 완전 예뻐요. 감사합니다. 네, 맞아요. 저 붙임머리 했습니다. 언니 너무 예뻐요. 감사합니다. 머리 붙였어요. 결국에 참지 못하고 머리를 붙였습니다. <laughs> 참지 못하고 머리를 붙였어요. 이제 저희가 이제 콘서트를 하니까 제가 머리를 붙였습니다. 더 다양한 스타일링을 하기 위해서. 주연이는 주연이 방에 있어요. 안녕하세요. 내일은 저 이거 완전 반짝이에요. 완전 반짝반짝. 저녁 아직 안 먹었습니다. 주연이는 주연이 방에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지윤이. 오, 감사합니다. 오늘은 저희가 콘서트 연습을 했습니다. 닭발 다시 도전하나요? 닭발은 좀 무리예요. 아직, 근데 조금 벗어난 것 같아요. 초급 단계를 이제 막 벗어나려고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엄마가 주연 언니 완전 좋아해요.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많이 예뻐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주연이가 마침 딱 들어왔어요. 바로 옆방에 있는데 이렇게 <laughs> 라방을 들어왔습니다. 호정메이드 잘 봤어요. 너무 예뻐요. 감사합니다. 뭐 하냐면 그냥 제가 라이브 방송을 너무 오랫동안 안 킨 것 같아서 오랜만에 켜봤습니다. 나 이번에는 들어왔다. 자랑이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해요. 이 누추한 곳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모니터링 하시네요. 왜냐면 바로 옆방이거든요. 호정메이트에서 남매끼리 왜 싸웠어요? 아, 자매끼리 왜 싸웠냐고요? 근데 원래 이렇게 자매들은 치고받고 싸우지 않나? 선영 언니! 안녕하세요. 원래 이렇게 치고받고 싸우지 않나요? 자매들끼리? 하지만 저희 굉장히 사이 좋아요. 오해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사이 굉장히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식사는요? 아직 안 먹었습니다. 근데 어떻게 가수가 됐냐고요? 미스트롯에 나가서 가수가 됐습니다. <laughs> 아, 동생 좀 많이 예뻐해주세요. 저 진짜 많이 예뻐해주고 있어요, 여러분. 하, 진짜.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되나? 미치겠어. 진짜. 언니한테 미안한데 저도 동생이라 동생한테 너무 공감했어요. 그럴 수 있죠. 콘서트 준비로 바쁠 텐데 콘서트 끝나고 봐. 네, 언니! 콘서트 끝나고 만나요. 넷플릭스 때문에 옷도 가져간 홍주연님. <laughs> 지금도 동생이 언니 옷 입나요? 지금도 입죠. 지금도 입고 있어요. 네. 제일 잘 보이는 자리에 1주년 슬로건 맞습니다. 파이팅! 동생 화장품 쓰는 거 완벽했어요. 그러니까. 너무 이뻐요. 키키킥 다 알고 있어요. 지훈 오빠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볼살이 올랐나 기분 탓인가? 글쎄요. 볼살이 올랐나요? 올랐나? 아니, 오늘 리얼 리얼 디즈니 공주 같은데요. 감사합니다. 대박. 우리님 찐팬인데 홍진씨도 좋아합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저희 둘 다 많이 예뻐해주세요. 지연 언니 너무 귀여워요. <laughs> 알갱이 요즘도 있나요? 알갱이 요즘엔 없는데 자꾸 이제 차에서 뭘 먹네요. 언니 다음 주에도 나오시나요? 호정메이트요. 저는 4화에 나옵니다, 여러분. 3화 건너뛰고 4화에 나옵니다. 눈이 더 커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어디냐면 내 방이에요. 호정메이트 안 봤구나. 내 방인데. 언니 홍이라고 한 번만 불러주세요. 홍? 아, 손에 뭐냐면 새해 복 많이 받아. 대티! 새해 복 많이 받아. 나 이거 먹어야 돼가지고. 이거는 그냥 오른의 듀얼 스킨이에요. 네. 오늘 아직 하나 안 먹어가지고. 구미 안 먹어보세요. 구미 너무 좋죠. 포항도 오세요. 포항도 너무 좋죠. 재밌는 순간에 잘라서 슬펐어요. 다음은 더 재밌어요. 웬일이야.
라방 PPL. 아, 라방 PPL이 아니라 이거 진짜 제가 먹는 거라서 그냥 먹은 거예요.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내 옆에 있는 오리네 듀얼스킨. 신랑은 어디 가고 혼자 있어? 신랑이 어디 있어요? 제가 결혼을 안 했는데. 남자친구도 없는데 제가 신랑이 어디 있습니까? 앞광고 안 와. 광고 아니에요. 전 저희 정말 실생활을 보여준 거라고요. 언니 은채 오디션 화이팅 해주세요. 은채야 오디션 화이팅해. 4월 주연님이랑 같이 나오나요? 아, 당근 같이 나오죠. 전주도 공연 와주세요. 불러만 주세요. 달려가겠습니다. 전주, 우리 이쁜 지윤씨 단독 콘서트 한번 가야지. 너무 가고 싶습니다. 여러분 제주도 콘서트도 많이 많이 와주세요. 22일이죠? 많이 많이 와주세요. 첫 콘서트라서 굉장히 설렙니다. 네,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 그러니까 많이 많이 들어와 주세요. 아니, 들어와 주세요가 아니라 많이 많이 보러 와 주세요. 제주도 콘서트 많이 많이 보러 와 주세요. 석진이 안녕. 혹시 포항에서 콘서트 할 수 있나요? 많은 분들이 원하시면은 당연히 할 수 있겠죠? 요즘은 다들 잘 알아보시죠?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청주 공연 오세요. 어디든지 가고 싶습니다. 아, 우리 선명 작가님 안녕하세요. 언니 안녕하세요. 지윤님 SPK 엔터테인먼트 주연님 거 택배 보냈는데 받으셨어요? 아니요, 아직 못 받았습니다. 나중에 주연님하고 요리하는 것도 라방해주세요. 예쁜 자매가 요리해서 먹는 것도 보고 싶네요. 알겠습니다. 지윤 언니 너무 예쁜데 왜 남자친구가 없어요? 왜 없을까요? 사실 약간 솔직히 연애할 시간이 별로 없습니다. 예. 호정메이드 잘 봤어요. 감사합니다. 베티오라가 보고 싶으시다면 콘서트에 와주세요. <laughs> 이쁜이 홍지윤 바보. 아, 작가님 저 초딩이에요. 뭐예요? 밝은 모습이 너무너무 좋네요. 감사합니다. 언니 결혼 언제 하고 싶어요? 저는 30대 후반에 하고 싶습니다. 서연맘 오늘도 육아 화이팅 하세요. 남자에게 금지입니다. 알겠습니다. 남자친구 반대. 알겠습니다. 동생분이랑 몇 살 차이 나나요? 5살 차이 납니다. 아, 이거는 제가 머리카락이 많이 자란 게 아니라 붙였습니다. 우리 장군님 무지무지 사랑하지요. 감사합니다. 헌식 오빠! 안녕하세요.
이쁜 지훈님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제가 배과 수원하는데 배즙 보내드리고 싶네요. 배즙 좋아하세요? 너무 좋아합니다. 보내주세요. <laughs> 저녁 드셨나요? 아직 안 먹었습니다. 트롯 사랑합니다. <gasps> 감사합니다. 트롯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Hi hi 이쁘닝. 안녕하세요. 화요일은 밤이 좋아 매주 본사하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화요일은 밤이 좋아 재밌죠? 저도 너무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볼콕? 아, 볼콕! 볼콕이야? 저도 트로트 가수 하고 싶어요. 그럼 하시면 됩니다. 하시면 되죠. 소리꽃 공연하시던데 맛보기 살짝 보여주세요. 아니요. 보여드릴 수 없어요. 저는 콘서트에서 보여드릴 거거든요. 궁금하시면 콘서트에 와주시면 됩니다. 언니 방 너무 예뻐요. 감사합니다. 무대에 있을 때 제일 행복했던 순간은 뭐였나요? 사실 무대에 있을 때는 계속 행복하지 않나요? 사실 요즘에 이 코로나라서 무대가 많이 없잖아요. 근데 이렇게 화밤에서 매주 여러분들께 무대를 보여드릴 수 있다는 게 정말 감사드리죠. 네. 항상 행복합니다. 노래하는 그 순간순간이. 응? 무슨 말이지? 죄송해요. 이게 글이 좀 빨라가지고 제가 다 못 읽고 있습니다. 호적메이트에 나온 산더미 볶음밥 뭐였지? 다 드셨나요? 아쉽게도 저는 못 먹고 그날 저녁에 저희 아버지가 <laughs> 아주 맛있게 드셨습니다. 백신 3차까지 맞으셨나요? 아직 2차까지밖에 못 맞았어요. 스케줄이 계속 있어가지고 아직 3차는 못 맞았습니다. 윤짱 라디오 DJ 데뷔 축하해. 내일 아침에 봐. 네, 맞습니다, 여러분. 내일 아침 SBS 러브 FM에 제가 special DJ로 나가게 됐어요. 여러분들 시간 되시면 많이 많이 보러 들으러 와주세요. 올해 계획은 뭐예요? 올해는 작년처럼 열심히 노래하고 여러분들께 힘을 드리는 거?
화밤 의상은 혹시 누가 고르나요? 화밤 의상은 저랑 스타일리스트 선생님이랑 같이 해서 고르고 있습니다. 김연자님처럼 일본, 한국 더 나가 해외 활동 계획 있으신가요? 네, 저는 진짜 해외 활동 너무 하고 싶어요. 근데 일단은 한국에서 좀 자리를 더 잡고, 그리고 지금 코로나라서 사실 제가 좀 더 있어야겠죠? 네. 라방 켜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제가 라방을 오랫동안 못 켠 것 같아가지고 오늘 이렇게 켜봤습니다. 저 언니 완전 팬인데 저희 할머니도 언니 노래 동영상만 보세요. 와, 감사합니다. 언니 뭐 입고 있어요? 저는 이렇게 입고 있어요. 콘서트 가고 싶어요. 오고 싶으시면 오시면 됩니다. 수미! 수미는 뭐 하고 있을까? 정우혁 왔네. <laughs> 아, 승현이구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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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였지? 이건 내 춤. 우리 민호 오빠 신곡도 너무 좋죠. 저도 잘 듣고 있습니다. 요즘 무슨 사랑에 푹 빠졌어요. 감사합니다. 많이 스밍해주세요. 콘서트 언제 어디서 하나요? 승현아 안녕. <laughs> 승현이 아까 말했지 않았냐, 나? 1월 22일 날, 1월 22일에, 제주도, 그 다음에, 또 언제죠? 1월 29일 날 대구. 2월 며칠이야? 2월 12일 날, 아니, 12일 날 부산인 것 같습니다. 언니 머리 오늘 치명 컨셉인가요? 네, 오늘 굉장히 치명 컨셉이고요. 예, 굉장히 치명입니다. 우교현님 안녕하세요. 아내 몰래 윤짱 캐롤보다 뒤통수 맞았어요. 어떡해. 22일이 제주도입니다. 22일. 22일 제주도, 29일 대구, 10일 부산. 헤어스타일 약간 불금 스타일. 불금 스타일인데, 불금 스타일인데, 불금 때 정말 불금을 보내지 못했다는 거. 정말, 불금을 느낄 정도로 놀아본 적이, 굉장히 오래된 것 같네요. 치명적인 눈빛이요? 치명적인 눈빛.
오, 금밤 없으니까 허전하지. 그렇지, 그렇지. 대신 화범이 있잖아. 광주는 안 오겨? 저도 광주도 너무너무 가고 싶습니다. 다 가고 싶어요, 사실. 너무너무 가고 싶은데, 우리 기회가 되면 광주도 가고, 전주도 가고, 포항도 가고, 여러 군데 다 가보고 싶습니다. 그냥 있어도 치명적인. 감사합니다. 언니 저랑 불금 보내요. 아, 정말 불금 정말 저도 절실하게 보내고 싶습니다. 근데 너무너무 보내고 싶어요. 근데 사실 요즘에 이 코로나라서 제가 웬만하면 집에 있어요. 웬만하면 스케줄 아니고서는 웬만하면 집에 있으려고 합니다. 예. 거제도 한번 와주세요. 저도 너무 가고 싶어요. 저 오늘 수미랑 진욱이랑 지연이랑 불금 보내요. 너무 부럽다. 하지만 전 내일 아침에 라디오 생방이 있어서 오늘도 이제 라방이 끝나면 씻고 이제 잘 계획입니다. 내일도 아침부터이기 때문에. 언니 좋아하는 색이 뭐예요? 저는 black and white 좋아합니다. 지연이 hi hi. 지연이다. <laughs> 지연은 안녕? 앨범 안 내시나요? 좋은 곡이 나오면 바로 내도록 해보겠습니다. 유튜브 계획은 없나요? 유튜브 계획이 있는데, 이렇게 쉽게 잘 안 되네요. 언니, 언니, 언제 우리 불금 보내요? 저도 모르겠어요. 일단 스케줄을 먼저 해야죠. 홍지윤님 저녁 먹었나요? 아직 못 먹었습니다. 저 지금 동원이 안 본 지 3년 돼요. <gasps> 동원이 너무 보고 싶겠어요. 동원이 많이 컸죠. 루비 루이. 루비 루이가 굉장히 시끄럽습니다. 예, 굉장히 사람을 좋아하고, 많이 좋아해요, 사람들을. 루비 왜 흥분했냐면 지금 누가 띵동을 울렸거든요. 예. 강아지 있죠. 루비랑 루이라는 강아지가 있습니다. 아, 진짜 귀여워 죽겠지요. 감사합니다. 지윤로드님 안녕하세요. 메이크업 바뀌었군요. 스타일도 좀. 감사합니다. 엄마가 밥 차려주시나요? 아직 엄마가 밥 차려주는 나이예요. 일단은, 자취하기 전까지는 엄마 밥을 계속 먹을 거예요. 네. 지윤 누나 유퀴즈에는 안 나오나요? 불러줘야 나가죠. 저도 너무 나가고 싶어요. 불러주시면 나갈 거예요. 예. 루비가 귀엽나요? 승현이가 귀엽나요? 패스하겠습니다. 이 질문은. 강아지 몇 살이에요? 10살? 10살? 4살? 4살, 10살인가? 이제 뭐 하실 거예요? 저는 이제 밥 먹고 씻고 잘 겁니다.
택배 안에 강아지 사료도 보냈어요. 헉, 감사합니다. 우리 루비루이가 너무너무 좋아하겠어요. 요즘 호적메이트 재밌게 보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아마 4화는 더 재밌을 거예요. 엄마보다 나이는 많이 컸지만 영웅이랑 우리 지윤씨 완전 팬이제. 감사합니다. 저도 영웅오빠 팬입니다. 노래를 너무 잘하셔가지고. 호적메이트 또 언제 나오시나요? 저는 4화에 나옵니다. 주연이 형 너무 귀여운 동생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강아지 보여주실 수 있나요? 근데 강아지가 지금 굉장히 저기 딴 데 있어가지고 블로기가 조금 그렇습니다. 호적메이트는 4화에 또 나옵니다. 흑발이 더 예쁘세요. 감사합니다. 흑발로 염색했어요. 맞아요. 알아봐주셔서 감사해요. 저는 지윤이 팬이에요. 감사합니다. 주연님 지금 뭐하고 있어요? 그러게요. 뭐하고 있을까요? 제가 이 주연이를 이 게스트로 나와가지고 말하고 싶게 하고 싶은데 주연이가 지금 너무 얼굴, 자연인이고 조금 생얼이라서 제가 주연이를 위해서 오늘은 저만 이렇게 살짝쿵 해보겠습니다. 흑발마저도 빛나는 사람 감사합니다. 승현이랑 공항에서 라이브 재밌게 보고 있어요. 왜 공항이죠? 게스트 꼭 초대해주세요. 지금 심심한데 지윤이 라봉 때문에 너무 재밌어요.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해요. 찐팬입니다. 감사합니다. 아침에 출근길은 늘 지윤님 노래 들으면서 출근한답니다. 헉, 감사해요. 어떤 노래를 들으시는지. 강아지 중에 제일 이쁜 강아지가 지금 말하고 있네요. 어머, 그런 멘트는 어디서 배우시는 거죠? 정말 감사합니다. 찬이 안녕. 어라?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우리 찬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우리 제주도 가요. 아니, 제주도를 왜 지금 가? 내가 22일날 제주도 콘서트 가 있는데. 제주도를 왜 지금 갑니까? 제가 22일날 콘서트 가 있는데 조금만 기다렸다가 가시지. 아, 참. 언니 제주도 오세요. 전 22일날 가요. 콘서트 하러. 웃기는 사람들이네, 진짜. 원정 언니 안녕. 언니 너무 좋아요. 드라마 할 생각은 없나요? 왜 없어요? 당연히 있죠. 불러주시면 저는 할 겁니다. 지윤 누나는 무슨 치킨 좋아해요? 저는 프라이드 치킨. 헐, 몰랐센. 어떻게 모를 수가 있죠? 22일도 가고 오늘도 오세요. 장난하세요? 저 내일 라디오 있다고요.
콘서트 가고 싶은데 멀어서 못 가지윤. 그쵸. 좀 멀긴 합니다. 멀긴 해요. 언니 헤엄쳐서 오세요 지금. 전 해녀가 아니랍니다. 전 22일에 제주도 가요. 우리 제주도 콘서트에서 만나요. MBTI 뭐예요? 저는 ESFP 자유로운 영혼의 연예인입니다. 지윤 언니 과자 뭐 좋아하세요? 저는 감자를 너무 좋아해서 감자류의 과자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BBQ 황금 올리브 맛있어요. 맛있죠? 서울콘 왜 안 해요? 맞아요. 저도 서울콘 너무 하고 싶은데 아마 코로나 때문에 못하는 걸로 알고 있기는 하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언니 너무 예뻐요. 감사합니다. 언니 해녀 아니었어요? 해녀요? 아니에요. 그래서 지윤이 닭발을 앞으로 안 드실 건가요? 굳이? 굳이 먹어야 하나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 대홍단 감자 불러주세요. 대홍단 감자는 둥글둥글 황감자, 대홍단 감자 이거 말하는 거지? 지윤님 돼지갈비 좋아해요? 좋아합니다. 포카칩 대 수미칩. 저는 포카칩이요. 언니 해녀잖아요. 헤엄쳐서 제주 오세요. 네. 왜 제 질문 대답 안 해요? 어떤 질문이었죠? 내일 저 9시일 거예요. SBS 러브 FM. 항상 건강하세요, 지윤이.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건강이 최고입니다. 지윤님 팬미팅 계획은요? 글쎄요, 아직 잘 모르겠네요. 양지은 씨랑도 친하세요? 당연히 친하죠. 단독 콘서트 할 계획 있으신가요? 기회가 되면 꼭 하고 싶습니다. 포카칩, 저는 하늘색. 저는 제가 제일 싫어하는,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야채가 있어요. 그건 바로 양파입니다. 전 양파를 정말 싫어해요. 아침 9시입니다. 내일 아침 9시 SBS 러브 FM. 저는 세상에서 양파를 제일 싫어해요. 네. 저는 족발을 싫어합니다. 치킨 대 족발 물어보신다면 저는 무조건 치킨. 지윤님 유아 개나리 학당이 나오는 거 알고 계시나요? 당연히 알고 있죠. 제가 오늘 유아랑 영상통화도 했어요. 너무너무 귀여워요. 언니 이따 영통 걸어도 되나요? 거세요. 엄마의 한 소절 불러주세요. 부르려고 했어. 부를 뻔했다. 콘서트에 오세요. 언니 육개장도 안 좋아하잖아요. 맞아요. 저 육개장 안 좋아합니다. 가수 양파는 무슨 죄죠? 이거는 제가 웃겨야 하는 건가요? 조금 드립이 조금 거시겠습니다. 네.
<laughs> 매운 걸 대부분 못 드시는군요. 네, 저는 매운 걸 못 먹습니다. 지구를 편식하시나요? 지구를 편식한다는 건 무슨 말이죠? 풋 요리 별로 안 좋아합니다. 맞아요. 풋 요리 별로 안 좋아해요. 닭발, 족발, 예, 풋 별로 안 좋아합니다. 진흙쿠키 왔다. 언젠가 유아양과 콜라보 기대합니다. 저도 제발 귀염둥이랑 하고 싶습니다. 화밤 의상 어떻게 생각하세요? 전 좋은데요? 그런 화려하고 특이한 의상은 그럴 때 입을 수 있는 거니까, 예, 전 좋습니다. 진흙쿠키가 누구예요? 진흙쿠키? 누구지? 안녕, 풀메하고 어디 가려고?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는 스케줄을 끝나고 방금 집에 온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랜만에 라방을 킨 거예요. 손 한 번만 보여주세요. 손이요? 지우님 저 비행기 놓칠 것 같아요. 아, 진흙쿠키 당신이군요. 언니 오늘 스토리 소리꽃 연습해서 찍은 거예요? 맞습니다. 단발도 하신 적 있으신가요? 맞아요. 저 단발을 했었는데 별로 잘 안 어울리는 것 같아가지고. 예. 옷장에 옷들은 무사하신가요? 다행히 무사합니다. 점점 이뻐지시네요. 감사합니다. 김태현, 김다현, 김리아, 홍지윤 4인조. 아, 저 미치아 가독인가요? 언니 생일 언제예요? 제 생일은 1995년 3월 3일입니다.